여기는 여수 돌산에 있는 무슬목 해수욕장입니다. 무슬목은 또는 무실목으로 불리는데 이순신 장군의 왜군을 섬멸한 해가 무술년 전적을 기리고자 무슬목이라고 부른다는 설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이월에 세워진 충무공 전적비 왜선 육십 척과 왜군 삼백 명을 섬멸한 전승지가 바로 여수 무슬목 해수욕장입니다. 그러면 해수욕장 전경을 보여줄게요. 해수욕장 전경입니다. 저기 외딴, 외딴 섬 두 개 있고 하나가 있죠. 그 사이로 여수에서 일출, 무슬목 일출을 찍으면 아주 매력이 있어요. 그러면 섬 두 곳을 줌으로 당겨서 보여주겠습니다. 천천히 줌으로 당겨봅니다. 사진, 사진 애호가들은 여 가운데에서 해 뜨는 것을 찍어서 많이 올리더라고요. 나는 이렇게 가운데 것은 찍어본 적은 아직 한 번도 없네요. 그러면 줌을 더 원위치 시켜서 원위치 시켜서 한번 구경시켜 드리고 천천히 돌아봅니다. 무슬목, 돌산 무슬목 전경을 보여주고 있어요. 저쪽에 지금 놀러 온 사람들이 오늘은 휴, 휴일이라 상당히 많네요. 그러면 산 위에, 산 위에 있는 펜션을 한번 당겨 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당겨 봅니다. 아주 펜션이 품위가 있고 이쁘게 지어놨네요. 그럼 원위치를 시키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여수 돌산 평사리, 평사리에 있는 무슬목 해수욕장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여름철을 대비해서 저쪽에가 지금 이쁘게 해가지고 다른 관광객이 보트를 탈 수 있게끔 준비를 해놨네요. 보트 탈 수 있는 자리를 한번 크로스 당겨서 보여줄게요. 천천히, 천천히.
오늘은 여기 수조 과학관, 과학관을 찍으러 왔더만 구월 이십일까지 수리한다고 휴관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무슬목 해수욕장 전경만 찍고 갑니다. 무슬목 해수욕장은 이걸로써 끝냅니다. 가만히 있어 보세요. 저기 양식을 하는 걸, 양식을 하는 걸 크로스오버해서 보여주겠습니다. 양식이 그래서 아주 많이 설치되어 있어요. 쭉 보여줍니다. 이걸로써 무슬목 전경은 그만 보여줄게요.